이번 시간에는 시각장애 원인과 진단에서 교육적 조치 네 번째입니다. 주로 이번 시간에는 황반변성, 망막박리, 또 미숙아 망막병증과 같이 우리가 치료하기 가장 어려운 안과 질환에서 가장 치료하기 어렵고 또한 예후가 매우 좋지 않아서 중증의 시각장애를 일으키는 원인들과 그 질환 그리고 그 교육적 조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망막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했던 이제 수정체와 각막은 이제 시력 손상이 비교적 돼도 심하지 않고 또 설사 시각장애, 즉 실명까지 왔다 하더라도 또 뭐 인공수정체라든지 또는 각막 이식 이런 식으로 실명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러니까 시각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한 발견도 비교적 쉬워요. 우리 눈에 바로 보이는 부분이니까요. 그리고 치료도 비교적 용이하고. 그런데 이제 이번 시간에 이제 살펴볼 망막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 눈에서 보이지 않죠. 눈의 맨 뒤쪽이기 때문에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또 망막은 대개 연한 조직으로 되어 있고요. 또 그것을 현재 수술할 수 있는 기술도 없습니다. 또한 망막은 추체세포와 또 간체세포 같은 이런 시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고 거기에는 시신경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경세포고 시신경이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의 의술로도 역시 어떻게 고칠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그리고 현재 거기에 도달할 수 있는 기술도 없어요. 그래서 망막에 이상이 생긴 경우는 굉장히 중증의 시각장애를 갖게 되고요. 또 그걸 치료하기보다는 거의 현재 멈추게 하는 정도의 기술밖에 현재로서는 없죠. 그래서 되게 위험하고 심한 장애를 일으키는 곳들입니다. 먼저 망막 이상의 첫 번째는 이제 황반변성부터 볼게요. 밑에 그림을 보시면 이제 왼쪽에는 이제 그 보통의 이제 일반적인 황반이죠. 비교적 가운데 부분 보시면 깨끗하고 이제 주변에 혈관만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오른쪽에 황반변성의 망막을 보시면 그 가운데 동그랗게 있어야 될 이런 동그란 노란 부분이 막 흐트러져 있는 걸 보이실 겁니다. 흐트러져 있는 게 보이고 또 이렇게 뭐랄까요, 되게 눈으로만 딱 봐도 그 좀 안 좋아 보이죠. 이 노랗게 퍼져 있는 부분들이 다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황반변성은 이제 유전성과 노인성이 주로 많이 나타나고요. 망막 중심와 속에 있는 황반부에 나타나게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유전성과 노인성이었어요. 그리고 대부분 50, 60 되면 황반변성이 온다고 그랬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휴대전화나 컴퓨터 화면의 시청에 따라서 이제 증가되고 있고 젊은 사람들, 어린 아이들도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유력한 설은 이제 그 블루 라이트라고 이제 이 LCD 화면, 그러니까 액정 화면에서 뒤쪽에서 화면의 그 선명도를 높여주기 위한 빛을 내보내는데 그 빛이 이제 블루 라이트, 푸른색 파장의 빛을 내보낸다고 합니다. 근데 이 푸른색, 블루한 푸른색의 파장이 굉장히 침투력이 좋고요. 또 굉장히 자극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액정 화면은, 그러니까 우리 핸드폰뿐만 아니라 LED 텔레비전, 이런 화면 텔레비전에서 전부 블루 라이트는 나옵니다. 근데 특히 이제 이 우리 그 뭐죠? 휴대전화가 위험한 이유는 작은 화면에서 선명한 그런 화면의 크기는 작은데 화질은 굉장히 높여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강한 블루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또 우리가 휴대폰을 볼 때 가장 또 문제가 되는 게 눈을 돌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부분 휴대폰은 화면이 작고 화면이 적고 또 이렇게 집중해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눈동자를 움직이지 않고 집중해서 화면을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같은 곳에 자극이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잠깐 쓰는 게 아니고 장시간을 사용하게 되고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황반 변성이 온다라는 이제 의견들이 많습니다. 물론 일부는 블루 라이트가 황반 변성을 일으키는 어떠한 증거도 없다라고 말은 하지만 어쨌든 임상적인 상황에서는 휴대폰을 사용한 이후에 황반 변성이 급격히 늘어났다. 그리고 블루 라이트는 굉장히 자극적인 빛이다 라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미. 그리고 황반변성은 이제 시력 모두 근거리 시력, 가까운 곳도 잘 안 보이고요. 원거리 시력, 먼 곳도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다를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망막 중심부의 세포가 죽어버리다 보니까 암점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앞전전 시간에 배웠었죠. 암점에 배웠죠. 시야 협착 중에 암점. 그래서 암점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직선이 흔들려 보이고 군데군데 보이지 않고 색각 대비 광선 민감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중심부, 망막의 중심부는 추체세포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추체세포는 바로 입체감과 색깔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근데 그 입체감과 색깔을 담당하는 추체세포가 있는 곳에 망막이 손상되니까 추체세포 당연히 죽겠죠. 그러니까 색깔 제대로 구별 못하겠죠. 또 광선 민감도. 민감도는 떨어지지만 또 굉장히 눈부심은 심해지는 거죠. 직선이 흔들려 보이고 군데군데 보이지 않습니다. 직선이 흔들려 보이는 거는 우리 모눈종이 아실 겁니다. 옛날에 사용했던 우리 수학 시간에 썼었죠. 도표 그리고 또 이렇게 각도 제고하는 데 사용했던 그 모눈종이처럼 이렇게 격자 무늬를 보면 그게 반듯하지 않고 삐뚤어져 보입니다. 황반변성은. 그리고 중간중간 암점이 생기면 보이지 않겠죠. 그걸 통해서 황반변성을 조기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노인성 안과 질환을 주로 보는 안과 전문 병원에서는 노인들에게 그 황반변성 체크를 할 수 있는 그 네모난 종이판을 주는 경우도 많이들 봅니다. 간단해요. 그냥 네모난 종이에 이렇게 줄이 격자 무늬로 좌우 이렇게 뭐죠? 가로 세로로 쳐져 있어요. 근데 그걸 눈을 가리고 한쪽 눈씩 보면 황반변성이 있는 경우는 그 줄이 삐뚤어져 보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초기에 발견하면 레이저 시술을 통해서 더 이상 이 나쁜 세포, 죽은 세포가 번지지 못하게 이제 지져버리는 거죠. 레이저를 동공을 통해서 쏴가지고 그 병들어 있는 세포를 죽여버리면 더 이상 퍼지지 않게 합니다. 근데 이제 많이 진행되면 아예 이제 유리체, 그러니까 수정체와 망막 사이에 있는 유리체, 초자체라고 하죠. 거기를 잘라서 더 이상 이제 못 퍼지게 하긴 합니다만은 회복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교육적 조치를 살펴보면은요. 황반변성은 원거리 시력, 근거리 시력이 모두 떨어지기 때문에 근거리 시력을 보충하는 확대경, 또 원거리 시력을 보충해주는 CCTV. 이제 CCTV는 우리가 이제 그 뭐 감시 카메라는 아니고요. 독서용 확대기라는 기계인데 컴퓨터 모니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니터에 글씨를 크게 키워볼 수 있는 것처럼 키워보이는 건데 우리가 이후에 보조공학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대경 CCTV를 통해서 근거리 시력, 원거리 시력을 모두 이렇게 보완해줘야 되고요. 학생들이 이렇게 조명, 적절한 조명, 이렇게 학생이 가장 편해하는, 편하다고 그리고 효율이 좋은 조명, 그리고 대비, 바탕색과 글씨가 잘 구별되는 교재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하고 굵은 선의 공책과 사인펜을 사용해야 되고요. 타이포스코프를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타이포스코프를 이것도 나중에 우리가 봉합기기에 나오는데요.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이게 그림 타이포스코프라는 건 팔지를 않습니다. 그냥 선생님들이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검정색 종이에 가운데로 홈을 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홈을 한 줄 쫙 파서 그걸 딱 비치면, 책에다가 딱 대면 책 한 줄만 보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는 전부 까만색으로 처리가 돼서 보이지 않고 내가 봐야 될 책 한 줄만 볼 수 있게 구멍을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황반변성 있는 아이들은 글씨가 흔들려 보이고 하다 보니까 줄이 여러 개가 있으면 헷갈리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줄은 보이지 않게 검정 걸로 덮어버리고 딱 한 줄만 홈을 파서 거기에 글씨가 나오도록. 그래서 한 줄씩 있고 또 내리면 그 다음 줄 보이고 그 다음 줄 보이고, 그래서 여러 줄을 보지 않고 한 줄만 보이도록 하는 게 타이포스코프입니다. 나중에 혹시 그 그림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으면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타이포스코프는 한 줄만 보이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조금 더 나은 학생들은 두 줄 내지 세 줄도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눈부시지 않은 환경이 필요하고요. 삽화 위에 글씨가 있는 거는 금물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글씨가 흐릿흐릿하고 흔들려 보이는 거죠. 그래서 깨끗한 글씨를 써줘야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 우리가 만화책을 보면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그 위에 글씨를 써놓는 경우들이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읽는데 문제가 없지만 황반변성이라든지 시각장애가 있는 아이들은 글씨와 그림이 뒤섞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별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황반변성 있는 아이들은 반드시 삽화는 삽화대로, 글씨는 글씨대로 깨끗하게 구별하기 쉽게 해줘야지, 삽화 그림 그려주고 그 위에 글씨 써준다거나 그림 옆에 글씨 써주면 되게 보기 어렵습니다. 또 암점이 보이므로 중심 외 보기 방법을 지도해야 된다. 당연히 우리는 보통 사람들은 눈의 중심 시력을 이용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고개를 반듯하게 하고 글씨를 향해서 눈동자 초점을 맞추고 글씨를 읽어야 돼요. 또 다른 사람의 눈을 맞출 때, 그죠? 반듯하게 다른 사람의 눈을 봐야 시선이 맞춰져요. 그런데 황반부 중심에 암점이 있으면 어떻게 되겠죠? 반드시 보면 그 암점에 글씨가 가려져 버려요. 다른 사람이 가려져 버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중심으로 보지 말고 황반의 주변부로 봐야죠. 그러니까 고개를 살짝 돌려서 마치 이게 뭐죠? 눈, 뭐라 그러죠? 째려보듯이, 이렇게 째려보듯이 살짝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사선으로 글씨를 읽는, 또는 사람을 쳐다볼 때도 반드시 쳐다보지 않고 그 사람을 관찰할 땐 살짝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사선으로 보는 중심 외보기 방법을 지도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아이가 그렇게 본다고 해서 자세를 바른 자세를 잡아라 이렇게 지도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망막질환의 두 번째는 당뇨 망막병증입니다. 특히 이제 요즘은 당뇨가 예전에는 그 노년층의 환자가 많았지만 요즘은 소아당뇨도 많아요. 그래서 소아당뇨 있는 아이들이 일반 학교에서도 작년엔가요 문제가 됐었죠. 몰래 화장실에서 인슐린 주사를 맞는다거나 아이들에게 이제 괴물 취급을 받는다거나 해서 아이들이 안심하고 또 프라이버시가 보장되고 또 화장실처럼 지저분한 곳이 아닌 깨끗한 곳에서 편안하게 인슐린 주사를 맞거나 혈당을 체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져야 된다라는 그때 이슈가 나와 있었죠. 그래서 이런 소아당뇨 아이들은 다 좀 심한 중증의 당뇨 아이들이기 때문에 시간 시간 인슐린 당뇨 당 체크해야 되고요. 당 수치, 그리고 그 당 수치에 따라서 인슐린 주사를 해야 됩니다. 이런 어려움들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죠. 그리고 서양의 실명 원인들의, 특히 노년층의 실명 원인의 대부분은 이런 소아당뇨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소아당뇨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그래서 일반 학교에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있고요. 또 특수학교를 가면 아이들이 여럿 있습니다. 특히 시각장애 학교를 가면 소아당뇨로 인해서 시각장애를 갖게 된 아이들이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점점 늘어나고 있는 거고요. 당뇨 처음에는 망막 중심부의 소출혈에서 대출혈로 이어지고 시력 저하와 녹내장 등의 합병증이 발생을 합니다. 어떤 그 루트로 당뇨 망막증이 생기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뒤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당뇨병에 이제 심하냐 심하지 않느냐 보다는 당뇨의 그 기간, 그래서 20년 이상이면 대부분 당뇨 망막증을 갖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아이들은 더 빨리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소아당뇨 있는 아이들 되게 위험하고, 또 뒤쪽에서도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또 교육적으로도 또 다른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매우 예민하게 다뤄야 될 부분입니다. 이제 그림을 보시면 처음에는 정상 아니었다가 이렇게 비증식성 당뇨 망막증이 생깁니다. 이미 시력 장애는 옵니다. 이렇게 출혈이 생기고 붓고요.
그러다가 이제 비정상적인 혈관이 증식되고 유리체 출혈이 발생하는 증식성 당뇨 망막증이 진행이 되면 실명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증식성이 되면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비증식성에서 멈추게 해야 되는데요. 어떤 메커니즘이냐면 당뇨라는 거는 간단히 설명드려서 피에 이 당, 그러니까 포도당이 많은 거죠. 포도당이 인슐린 합성에 의해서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 에너지원으로 소비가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 당이 피 속에 있는 거죠. 그래서 혈당이 높아지는 거죠. 고혈당. 그러면 당연히 물에 설탕이나 물엿이 많이 녹아 있으면 끈적끈적하듯이 피도 끈적끈적해지겠죠. 그러면 이 우리의 모세혈관, 손끝이라든지 발끝, 또 망막도 모세혈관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그 혈관들이 전부 모세혈관들이죠. 이 모세혈관을 들어가는 게 어렵게 되겠죠. 끈적끈적하다 보니까. 그러고 끈적끈적하다 보니까 들어가지도 못하고요. 그래서 손이나 발에 괴사가 오는 당뇨발, 당뇨손 있죠. 그래서 당뇨발이 있으면 발이 썩어서 자르거나 절단하는 그런 문제도 발생을 하죠. 이런 것처럼 망막에도 이런 작은 혈관에 계속 자극을 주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의 모세혈관, 미세혈관들은 약해요. 약해서 이런 비증식성일 때는 조금씩 피가 나는 거죠. 조금씩 피가 나고 붓고 이럴 때도 이미 시력장애가 오는데, 그런데 이 혈관이 현재로는 비증식성이라는 말은 혈관 자체가 알아서 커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거기만 톡톡 피가 터지는 거죠. 근데 증식성이 돼버리면 막을 수 없이 알아서 혈관들이 비정상적으로 혈관이 늘어나 버리는 거죠. 계속 압력을 받다 보니까 혈관이 계속 늘어나 버려요. 늘어나기만 하면 괜찮은데 그 혈관은 비정상적인 혈관이기 때문에 터지는 거죠. 출혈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출혈이 일어나는 부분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아요. 근데 증식성이 돼버리면 이 혈관이 늘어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명에 이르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질병이죠. 그리고 당뇨가 있으면 계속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아이들의, 소아당뇨가 있는 아이들의 이제 교육적 조치는 인슐린 주사를 주기적으로 접종해야 돼요. 필요한 시간에. 그래서 교사들이 항상 그걸 체크를 하고 해줘야 되고요. 또한 또 아이들이 그걸 맞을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렸듯이 편안하고 위생적이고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줘야 되고요.
또 시각장애 아이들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촉각이죠. 그래서 시각을 상실하게 되면 촉각을 통한 공부를 해야 되죠. 점자를 촉각으로 익히고 또 그들의 직업인 의료도 촉각을 통해서 합니다. 그런데 당뇨 환자들의 가장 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모세혈관, 즉 미세혈관에 피가 잘 통하지 않기 때문에 손발이 썩는 수도 있어요. 설사 썩지 않고 잘 관리를 한다 하더라도 혈관에, 아니 미세 손끝에 혈액 공급이 잘 안 된다는 것은 영양 공급도 잘 안 되고 산소 공급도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거기가 감각이 어떻게 되겠어요? 감각이 둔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이 아이들이 점자를 읽을 수 없어요. 또 의료 교과 과정에도 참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감각훈련을 실시해서 최대한 이 감각이 둔해지는 걸 막아야 되고요. 또 이 아이들은 점자를 배울 수 없기 때문에 듣기 교재라든지 화면 읽기 프로그램을 미리 사용하는 훈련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실명을 했을 때 듣기 또는 화면 읽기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부를 하거나 일상생활 정보를 습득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감각이 둔해진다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합병증 예방을 위해서 의사와 상담을 꾸준히 하는 건 기본이겠고요. 또 일상생활 훈련을 실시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소아당뇨고 당뇨 망막증이 있는 아이들은 얼마나 시간을 길게 가느냐가 이제 중요하지만 결론은 이제 실명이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또 나중에 실명이 됐을 때를 대비하는 일상생활 훈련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훈련을 시켜야 되겠죠. 다음은 이제 망막박리에 대해서 이 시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망막은 눈의 유리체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 달라붙어 있고 달라붙어 있어야 기능을 합니다. 거기에 빛이 정확히 도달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망막이 유리체에서 떨어져 버리는 게 바로 망막박리예요. 그러면 그 떨어진 부분은 빛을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망막이 일부 떨어지면 시력 손상이 오고요. 전체가 떨어지면 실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망막 열공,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이렇게 망막이 찢어지는 거죠. 찢어져서 구멍이 나게 되는 거죠.
이게 망막 열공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망막 박리의 일종이에요. 근데 큰 건 망막 박리고 적은 건 망막 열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망막 열공이 시작돼서 이걸 멈추지 못하면 점점 점점 중심부까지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중심부가 떨어져 버리면 시력을 이제 상실하고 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망막박리도 되게 위험한 질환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고도근시, 축성근시, 고도근시, 진행성 근시 아이들의 가장 큰 문제가 이 망막박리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체육시간이라든지 충격을 받는 부분들에서 매우 유의해야 된다고요. 이 아이들은 대부분 망막이 눈이 이렇게 축성 길게 눈이 늘어져 있기 때문에 망막도 길게 늘어져 있는, 팽팽하게 당겨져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끝부분이 찢어지기 쉽습니다. 망막 열공이 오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고도근시 아이들은 되게 위험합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또 합병증, 백내장 수술이라든지 합병증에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백내장은 그렇게 중하진 않고요. 다른 합병증, 뭐 안구진탕, 또 뭐죠, 망막 그 황반변성, 또 당뇨망막증 이런 질환의 합병증으로도 오기도 합니다. 이런 망막 박리가 있는 아이들은 이미 말씀드렸듯이 체육활동에서 고도근시, 즉 망막 박리의 위험성이 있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체육활동에 매우 유의해야 되고요. 의사와 꼭 상의해서 어느 정도의 충격을 또는 운동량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반드시 상의하고 그 수준을 이제 정해야 되겠죠. 또 시야 검사를 통해서 잔존 시야로 학습을 지도한다. 그러니까 망막 박리가 되면 바깥쪽에서부터 떨어지기 때문에 떨어진 부분은 이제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시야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 물론 망막 박리는 순간적으로 한 방에 뚝 떨어져 버릴 수도 있어요. 뭐 순간적으로 실명을 하게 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바깥쪽에서부터 점점 점점 떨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점점 시야가 좁아지게 되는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잔존 시야로 학습을 이제 하도록 하고요. 또 항상 우리가 말하는 학습 매체 평가. 그 아이의 학습을 하는데 과목마다 또는 과목의 수업 영역마다 그 아이가 어떻게 해야 가장 적절하게 편안하게 수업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이런 평가를 해서 그 아이가 가장 편하고 효율적인 읽기 매체를 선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지도를 해줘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반드시 선행이 돼야만 망막박리 아이들이 학교에서 좀 더 안심하고 지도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